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일본 전설의 유키 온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키 온나. 우리말로는 눈 여인이라 불리는 존재에 대한 이 전설은 오래전 일본에서 유래했습니다. 이 아름답지만 위험한 캐릭터는 심한 눈보라 속에서 죽음을 의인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일본의 전설은 인간을 얼음으로 바꿀 수 있는 그녀의 능력을 종종 언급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에 대한 다른 이야기에서는 그녀의 부드럽고 온화한 면을 이야기하고 유키 온나가 다음 희생자를 기다리는 마치 눈 덮인 사신으로 묘사하기보다는 자유로운 눈의 정령이라고 암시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눈 속에서 길을 잃은 여행자를 사냥하는 것으로 알려진 유키 온나는 일본의 요괴, 즉 다른 표현으로는 괴물, 악마, 영혼 또는 기타 신화적인 존재로 알려진 초자연적인 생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 이름이 포함된 긴 목록에 포함되어 있는 그녀는 그다지 인기 있는 신화적인 생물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유키 온나는 일본의 고지대나 추운 지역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민속의 풍부한 다양성에 익숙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요괴란 신화와 전설에 자주 등장하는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알려지지 않은 현상이나 자연적인 원소의 힘은 대부분 요괴에 대해서 뭔가를 행동하는 존재로 설명이 되곤 하는 것입니다. 어쨌건 유키 온나는 일반적으로 눈 덮인 산이 있는 지역에 살고 있으며 인간의 생명 에너지와 일반적인 음식을 섭취한다고 믿어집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일본의 어느 지방에서 이야기를 전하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즉 다시 말해 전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바뀌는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지만 이야기에서 나타나는 대부분의 일관된 요소들은 유키 온나가 복설 속에서 길을 잃은 여행자를 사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설은 라프카디오 헌 같은 사람에 의해서 서양 세계로 전해졌으며 1737년 사와키 스시가 그린 하카이즈칸의 유키온나의 묘사나 1781년 가즈아키 야코의 그림으로 유키온나에 대한 표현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선 유키온나의 모습을 알려진 대로 설명드리자면 그녀는 나이를 먹지 않는 하얀 피부를 가진 얼음처럼 차가운 존재로 묘사가 되곤 합니다.
그녀 유키온나는 눈에 띄게 짙은 보라색의 눈을 가졌으며 아름다운 긴 검은색 또는 흰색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인간의 생명력을 먹거나 희생이 될 자의 입에서 뭔가를 그녀의 입으로 빨아들여 그들을 꽁꽁 얼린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유키온나는 여느 인간들처럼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결혼도 할 수 있으며 인간들 사이에서 살 수도 있지만 그녀는 결코 늙지 않으며 그래서 그녀의 정체는 나중에는 밝혀질 것이므로 항상 조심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전설에 따르면 유키온나는 산길 근처에 머물면서 여행자들을 잡아먹는다고 하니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한 유키온나 전설의 여러 요소 중에서 특히 한 가지 측면이 매우 흥미롭게 여겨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녀가 등장하는 시간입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그녀의 전설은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아오모리와 이와테 현에서는 유키 온나가 고시카츠에 나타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시카츠는 새해 첫 번째 보름달을 축하하는 일본의 한 행사로서 작은 새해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 이러한 고시카츠는 그 지역의 전통적인 축제로서 일반적으로 1월 15일쯤에 열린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쨌건 그 지역의 민속에 따르자면 유키온나는 새해 첫날 또는 고시카츠쯤에 도착한 다음에 대개 2월 1일 이후에 그곳을 떠났다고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말씀드릴 것은 이 날짜와 유키온나 사이의 연관성은 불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고대의 유키온나가 특정한 날에 나타나 다음에 행운이나 불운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특별한 신으로 여겨지는 도시가미로 숭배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2월과의 연관성은 흥미로운 부분도 있었는데 그것은 게일족 또는 켈트족의 임볼크 축제와 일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임볼크 축제에 대한 전통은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맨섬 전역에서 널리 지켜졌습니다. 그리고 임볼크는 벨타인, 루그나사드, 사마인과 함께 4대 게일어족의 계절 축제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어쨌건 그녀 유키온나는 아오모리의 신비한 존재였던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그녀 자신이 겨울을 끝내거나 그녀 존재 자체로서 겨울을 연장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산신의 하인이 되어 미코 또는 신사의 처녀 역할을 하고 다산과 풍작의 축복을 가져왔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코라는 것은 일본 신사에서 하얀 가운과 붉은 치마를 입고 신토의 신을 받드는 여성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마이히메 또는 미칸코라고도 불리는데 신직을 보좌하는 역할을 맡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신사에서 행사가 있을 때 필요에 의해서 모집하는 여성 도우미도 무녀라고 부르는데 이 경우에는 무당 방울이나 아즈사 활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즈사 활이란 것은 아즈사 유미라고 부르는데 아즈사 유미는 일본의 특정 신토의식에서 사용되는 신성한 유미이자 일본의 아즈사 나무 또는 일본 벚꽃 자작나무로 만든 일본의 활입니다. 그리고 아즈사 유미로 음악을 연주하는 것은 일부 신토 의식의 일부입니다. 일본에서는 활줄을 사용하여 어떤 특정한 소리만 내더라도 귀신과 악령이 집에서 쫓겨난다고 믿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즈사 유미라는 단어는 때로는 마쿠라 코토바라는 일종의 별명으로도 사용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에서는 태양의 여신인 아마테라스의 증손자이자 일본의 첫 번째 인간 통치자였던 진무천황의 활에 황금빛 새가 앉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좋은 징조로 여겨졌는데 이는 다시 고대로부터 전해진 유라시아 대륙의 무속 관습과도 서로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한 고대 일본의 진무천황의 활은 줄을 잡아당기는 것만으로 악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전해지는데 그의 활이 바로 아즈사 나무로 만들어졌다고 전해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어쨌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유키 온나가 눈이 내리는 보름달에만 나타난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래서 에히메 현의 어머니들은 그런 밤이 올 때면 아이들에게 꼭 주의를 주곤 했는데 그런 날 밤에는 결코 밖으로 놀러 나가지 말라고 경고를 하곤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외에도 또 다른 사람들은 유키온나는 눈이 내리는 가운데 그것이 눈보라로 변할 때 나타났다가도 다시 눈보라와 함께 사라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또 다른 공통적인 이야기에 따르자면 유키 온나는 봄이 시작될 무렵에, 즉 겨울이 끝나기 전에 나타나 곧 사라질 겨울에게 다음 겨울을 기약하며 잠시 작별 인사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여러 이야기가 서려있는 유키온나의 전설. 일본 민속에서 유키온나에 대한 이야기는 매우 오래된 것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그 정확한 기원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존재에 대한 이야기의 첫 번째 서명 기록을 보자면 그것은 무로마치 시대인 1333년에서 1573년경에 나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때 소기라는 한 일본 승려가 있었는데 그는 눈이 내리는 어느 날 아침 자신의 집을 나서면서 유키온나를 직접 만났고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그의 설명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얼어붙은 정원에 서 있던 매우 아름답고 키가 큰 젊은 여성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녀의 얼굴은 눈처럼 하얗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아름다운 여성은 매우 젊었지만 그녀의 머리카락은 눈처럼 하얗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녀는 흰색의 기모노를 입고 있었는데 거의 반투명한 천으로 되어서 그 속이 훤히 비춰졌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처럼 추운 눈이 내리는 날에 입기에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처럼 얇은 천의 기모노는 결코 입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당시 일본 승려 소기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반했는지 아니면 그녀가 추워 보여서 그랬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녀에게 말을 건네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그 아름답고 키가 크며 하얀 피부를 가졌던 젊은 매혹적인 여성은 그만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소기는 유키온나가 눈의 정령이라고 생각했고 보통 그녀는 폭설 때 나타나곤 했지만 봄이 시작될 때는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의 다른 버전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것은 더 무섭게 묘사가 되고 있었는데 유키 온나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악령처럼 묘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더 소름돋는 이야기에서 가장 잘 알려진 버전 중 하나는 바로 일본 문화에 대한 정보의 번역과 기록을 즐겨했던 라프카디오 헌의 기록일 것입니다. 그중 1899년에 일본의 유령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1904년에 일본 해석의 시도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주로 일본 유령 이야기를 포함한 일본 문화와 관습에 대한 해석을 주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가 내린 해석이 모두 잘된 것은 아니지만 말입니다. 자, 어쨌건 유키온나에 대한 일본에서 전해져 온 대표적인 스토리는 영화 같은 것으로도 만들어지는 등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잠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두 명의 나무꾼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은 나이 많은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젊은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두 남자는 몹시 추운 날에 나무를 하러 갔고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오던 중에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눈은 점차 세차게 몰아쳤고 결국 폭설로 변하더니 곧이어 눈보라가 몰아쳤습니다. 너무나 눈이 많이 오는 관계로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된 두 사람은 죽지 않으려면 어딘가로 피신할 곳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은 이리저리 헤매던 가운데 운 좋게도 강 근처에 한 오두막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피난처로서 그곳에서 잠시 눈보라를 피해 쉬기 위해 그곳에 들어갔습니다. 거친 눈보라 속에서 길을 한참이나 헤매던 두 남자는 너무나 피곤에 지쳐 그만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잠이 든 지 얼마나 지났을까? 정신없이 자던 가운데 문득 차가운 바람을 느꼈던 젊은이는 순간 잠이 깨었지만 나이 많은 남자는 계속 골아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젊은이는 차가운 바람을 느꼈고 그것이 자신들이 머무르던 오두막의 허름한 문이 열려 그곳에서 밖으로부터 바람이 들어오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 젊은이는 아주 새하얀 옷을 입은 한 여성이 소리 없이 오두막 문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더니 그녀는 나이 많은 남자 얼굴 위로 자신의 얼굴을 숙이고는 잠에 골아 떨어져 있던 그에게 그녀 자신의 숨을 불어넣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믿기 힘들 정도로 빠른 시간에 정신없이 자던 나이 많은 남자는 그만 새파랗게 얼음처럼 변해버렸고 그만 숨을 거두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젊은이는 그 모습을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마치 보지 못할 것을 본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자 바로 그때 그 눈처럼 하얀 복장에 피부도 하얀 여성은 순간 젊은이를 쳐다보았고 곧 그에게 바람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너무나 아름다웠지만 한편으론 너무나 서늘할 정도로 무서웠고 그러한 그녀는 몸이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놀래서 자신의 몸을 꼼짝도 못한 채 그저 벌벌 떨고 있던 젊은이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매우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녀는 그만 그 젊은이의 잘생긴 얼굴과 그의 파릇파릇한 젊음을 보고 불쌍히 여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뭔가를 생각하더니 그 젊은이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아주 젊고 잘생겼구나. 당장에 너를 내가 취할 예정이었지만 내가 너무나 가엾고 불쌍해 보여 특별히 이번만은 살려주겠다. 그러나 단 조건이 있다. 내가 오늘 밤 본 것을 그 누구에게도 결코 말해선 안 된다. 만일 내가 나와의 약속을 어긴다면 내가 반드시 너의 목숨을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처럼 그가 그날 밤 본 것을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그녀는 그 젊은이의 목숨을 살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당연하게도 청년은 고맙다고 하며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노라 라고 말했고 그녀는 다시 한번 그에게 다짐을 해두길 만약 그가 누구에게라도 오늘 사건에 대해서 말을 한다면 그녀는 그 사실을 바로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를 반드시 죽일 것이라고 재차 경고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후 시간은 흘러 1년이 지난 어느 날 그 젊은이는 우연히 알게 된 오유키라는 이름을 가진 피부가 매우 하얗고 아름다운 젊은 여성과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고 아이들도 낳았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이 행복한 날들로 지속이 되고 젊은이는 아름다운 아내를 보며 늘 흡족해하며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지 동네 사람들은 아이를 낳고 시간이 흘러도 항상 늘 젊음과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는 그녀를 보고 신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고 그녀는 늘 온화한 미소로서 항상 그들을 대하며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이는 자신의 아름다운 아내와 자식을 위해 그날도 나무를 베러 산으로 갔는데 그날따라 눈이 매우 세차게 내리더니 그만 폭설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운 좋게도 길을 잃기 전에 자신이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가 있는 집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그 젊은이는 옷에 묻은 눈을 털며 자리에 앉으면서 말했습니다. 아, 오늘 참 눈이 많이 내리는군 그래. 그렇지 않소, 여보. 그렇게 말하는 남편을 보며 아름다운 그의 아내는 온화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여보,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런데 그때 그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여보, 그런데 말이요. 그러고 보니 내 아주 오래전에 겪은 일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구려. 그날도 오늘처럼 참으로 눈이 많이 내리던 날이었는데. 아마 오늘보다 더하면 더했지. 아무튼 엄청난 눈보라 때문에 그때 큰일을 겪을 뻔한 적이 있었지. 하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말하자마자 그때까지 온화한 미소를 짓던 그의 아내는 갑자기 무표정한 얼굴이 되어 그를 지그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 눈빛은 차갑다 못해 서늘함마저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신의 아내 표정은 전혀 알지 못한 채 그는 어느새 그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내가 말이야, 여보. 예전에 오늘처럼 눈이 퍼붓던 날에 한 번은 나무를 하러 간 적이 있었지 뭐요. 그런데 그날 죽는 줄 알았지만 다행히도 강가의 한 오두막을 발견했다오. 그래서 그때 함께 간 어른과 서둘러 그곳에 들어가 휴식을 취할 수 있었지. 하지만 배도 고프고 몸도 너무 피곤해서 그만 잠시 누워 있었는데 잠이 들고 말았지 뭐겠소.
그런데 말이오. 그때 참으로 이상하고 무서운 일을 겪었던 게 갑자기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구려. 그런데 그 남편이 이렇게 말을 하자 그때까지 무표정한 얼굴로 가만히 하던 일을 멈추고 그의 이야기를 듣던 그의 아름다운 아내가 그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네, 여보. 그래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에게 말을 해주시려고요? 라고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껄껄껄 웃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허허, 여보. 내 이제껏 그 이후로 그 일을 까맣게 잊고 지냈소만 여기 당신이 있으니 그 생각이 문득 생생하게 떠오르는구려. 그날 정말 무서운 일이 있었지. 그날 나와 함께 간 마을 어른과 나는 잠시 깜빡 잠에 들었는데 난 자다가 갑자기 한기가 느껴져 눈을 떴지 뭐겠소. 그런데 그때 정말 말로 하기 힘들 만큼 너무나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나더니 스르륵 하고 자던 마을 어른 얼굴에 자신의 얼굴을 가까이 가져가는 게 아니겠소. 하지만 말이오. 그때 나는 그만 까무러칠 법한 무서운 장면을 목격했지. 그가 그렇게 말을 이어가자 그녀의 아내는 무표정한 얼굴에서 갑자기 무서운 눈빛으로 변하여 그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여보, 그렇게 무서운 이야기라면 이제 안 하셔도 된답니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 남자는 자신의 부인이 말하는 걸 들었는지 아니면 못 들었는지 그녀의 눈빛을 알아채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자, 가만히 있자. 그러니까 그때 말이야. 그 하얗고 아름다운 여인이 그 마을 어른 얼굴에 뭔가 입김을 넣는 건지 아니면 빨아들이는 건지 도무지 알 수 없는 행동을 했다오. 그런데 말이야. 그때 순간적으로 자고 있던 마을 어른의 낯빛이 파랗게 질리더니 그만 숨을 거두고 말았지 뭐겠소. 맞아, 맞아. 그랬었어. 그랬고 말고. 여보, 난 말이야. 그때 생각을 떠올리니 지금도 오금이 저려오는구려. 그 여자 정말 무서웠는데. 정말이지 무서우면서 그처럼 아름다운 여인은 난생 처음 보았단 말이지.
그런데 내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당신의 아름다움이 그때 그 여인보다 결코 못하지 않다고 느껴지는구려. 안 그렇소 여보? 하하하. 하고 웃으면서 그는 얼굴을 돌려 자신의 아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마치 오랜 동안 잊고 있던 바로 그녀, 당시 보았던 그 무섭고 아름답던 그녀 얼굴과 너무나 똑같다는 걸 느꼈던 것입니다. 게다가 자신의 아내는 늘 상냥하고 온화한 미소로 그를 바라보았는데 그러한 자신 아내의 평소의 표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너무나 무섭고 가슴 서늘해질 만큼 싸늘한 눈빛으로 자신을 쳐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갑자기 온몸이 떨려왔지만 설마 설마 하며 그냥 닮은 거겠지 하며 애써 웃음을 지어 보였지만 그때 부인의 차가운 말투가 그의 귓가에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너는 그때 나와의 약속을 기어이 어기고 말았구나. 내 너에게 그토록 당부를 하였건만 너는 어리석게도 나와의 약속을 저버리고 말았구나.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그녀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네, 너를 당장 찢어 죽여도 시원찮겠지만 어린 자식들을 생각하니 차마 너를 죽이지는 않겠노라. 하지만 두 번 다시 나를 찾을 생각은 하지 말라. 그러는 날에는 기어이 너와 아이들의 목숨까지 모두 앗아가리라. 하며 그녀는 순간 눈과 함께 마치 눈보라처럼 그 자리에서 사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녀는 바로 과거 그 눈보라가 치던 날에 그가 만났던 그녀였습니다. 그녀가 바로 유키 온나였고 그녀는 사람으로 변신하여 그에게 나타나 그의 젊음과 잘생긴 모습에 함께 행복한 인간의 삶을 잠시 살아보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과거 그때 그가 초자연적인 존재와 했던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아내에게 유키온나를 본 그날을 이야기하고 말았고 놀랍게도 그의 아내인 오유키는 자신이 바로 그 유키 온나였음을 밝혔으며 비밀을 지키겠다는 철석 같은 약속을 했던 걸 그에게 상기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이들이 자신의 아이였고 아이들은 죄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의 목숨을 다시 한번 살려주기로 했지만 그녀는 사라져 영원히 그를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일화가 있는 설녀 유키 온나. 그녀에 대한 이야기는 때로는 자애로운 눈의 정령이면서도 때로는 폭설 속에서 목숨을 잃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에 등장하곤 했으며 사람들 사이에 살기도 하는 초자연적인 생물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전설 속에 그 어떤 버전의 유키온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읽든지 간에 이 매혹적인 일본 민속 상징 속에 그처럼 아름답고 차가운 여인에 대한 메시지는 모든 이들에게 서로 각기 다르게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과연 그녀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 밖에 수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지만 다른 이야기는 다음에 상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고 평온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